무증상이나 경증 코로나 환자를 수용하기 위한 생활치료센터 설치를 정부가 두 달 전에 지시했지만 강원도의 준비가 늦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강원도가 영국 멀린사에 테마파크 땅을 공짜로 빌려주는 대신 받기로 한 시설 임대료가 왜 줄었는지를 규명하는 자리가 비공개 간담회로 열리면서 의혹만 커지고 있습니다. 기상청 예보의 정확도가 떨어지면서 주민들은 물론 공무원들의 불만이 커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강원 뉴스 전해드립니다. 무증상이나 경증 코로나 환자를 수용하기 위한 생활치료센터 설치에 강원도가 소극적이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정부가 강원도에 생활치료센터를 준비하라고 이미 두 달 전에 지시했던 것으로 케이비에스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 강탁균 기자입니다.
정부는 올해 유월 십이일 수도권의 강화된 방역 조치를 무기한 연장했습니다. 코로나 신규 확산세가 심상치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생활치료시설 확보 계획을 세우라고 전국 광역시도에 공문을 보냅니다. 이때가 유월 십구일, 두 달 전입니다. 또 이달 십팔일에는 생활치료시설을 삼백 실 규모로 마련하라는 더 구체적인 지시도 나왔습니다.
사전 조사에서 확보 계획을 제출해달라고 한 게 유월 십구일이네. 얼마 전에 두 개 보낸 거는 실질적으로 확산이 되고 있으니까 사전에 준비해놔라라는 그 차원입니다.
이에 따라 일부 시군은 후보지를 골라 강원도에 보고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거기까지였습니다. 생활치료시설 준비는 속도를 못 냈고 원주를 중심으로 확진자가 폭증하면서 음압병상 부족 사태가 이어졌습니다. 한때 이십여 명의 확진자가 자택에서 대기하기도 했습니다.
우선적으로 공공의료원 시설을 활용하는 것을 이제 요번에 원주에서 대폭적으로 나오면서 그게 좀 감당이 현재 안 되는 상황, 미처 준비가 안 되는 상황이 나와서.
급하게 추진된 원주 생활치료센터는 결국 지역 주민들의 반발에 막혔습니다.
대승적 차원에서 시민 여러분께 양해를 구하며 다른 지역에 적합한 시설이 있는지도 검토하여 최대한 빠른 시일 안에 운영하도록, 어, 운영 준비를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러스의 확산 속도를 따라잡지 못하는 한 발 늦은 정책 결정. 여기에 주민 불안까지 겹치면서 생활치료센터 설치 자체가 무산되는 것은 아닌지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강탁균입니다.
화천군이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한 행정명령을 시행함에 따라 다음 달 일 일부터 화천에선 실내는 물론 실외에서도 마스크 착용이 의무화됩니다. 화천군은 이달 안에 군민 한 명당 마스크 오십 매씩을 지급할 계획입니다. 양구군도 학교 등 집단 감염이 발생할 수 있는 시설 서른 곳에 마스크 이만 사천여 장을 배부합니다. 춘천 중도에 조성 중인 레고랜드의 임대료가 낮아진 것에 대해 강원도의회가 경위 파악에 나섰습니다. 오늘 첫 회의가 열렸는데요. 그런데 정식 조사나 감사가 아니라 의원 간담회 수준인데다 내용까지 비공개였습니다. 실효성이 있을지 의문이 제기됩니다. 엄기숙 기자입니다.
굳은 분위기 속에 강원도와 도의회 경제건설위원들이 만났습니다. 강원도가 영국 멀린사에 테마파크 땅을 공짜로 빌려주는 대신 받기로 한 시설 임대료가 왜 줄었는지를 규명하는 첫 회의입니다. 이런 사실을 도의회에 왜 숨겼는지도 확인돼야 할 핵심 쟁점입니다.
구월달 임시회에서도 논의하면 되겠지만 그러면 너무 늦으실 것 같아서 또 도민들도 많이 궁금해하셔서.
하지만 정작 회의는 비공개입니다. 명목도 간담회입니다. 회의록이 남지도 않고 결과가 행정적인 효력을 갖지도 못합니다. 일부 의원들조차 부적절하다고 말합니다.
그 공개하지 않고 추진되는 그런 상황 때문에 오늘의 이런 자리가 왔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오히려 비공개로 한다고 하면.
행정사무조사권까지 발동해야 된다는 요구가 빗발치는 상황임에도 의회가 간담회 정도로 넘어가려 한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왜 이렇게까지 밀실로 진행하는 것인가? 어, 최문순 지사에게 결국에는 피해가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모든 걸 가리고 도민들을 속이고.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번 간담회를 통해 기존 의회 보고에서 누락된 멀린사와의 협약 내용만 사십여 건에 이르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멀린을 위해 강원도에는 다른 어린이 시설을 허가하지 않는다는 내용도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러한 추가적인 독소 조항이 더 들어있는 것으로 알려져 엠디에이의 불공정 협약 논란은 더욱 확산될 전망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엄기숙입니다.
기상청의 예보와 실제 날씨가 다른 날이 많다는 비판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에도 그랬는데요. 주민들은 물론 관련 공무원들의 불만도 커지고 있습니다. 조효연 기자입니다.
오늘 날짜 강원도의 집중호우 대처 상황 보고 자료입니다. 도와 시군 공무원 이백 명 이상이 밤샘 비상근무를 했다는 내용입니다. 기상청의 호우주의보 때문입니다. 하지만 최대 팔십 밀리미터가 될 거라던 비는 삼십 밀리미터도 안 왔습니다. 방재 담당 공무원들은 올해 유월 말부터 이런 상황이 반복되고 있다며 피로감을 호소합니다.
이십이일 날하고 태풍 주의보 때도 태풍이 안 왔는데 특보를 내려서 아주 직원들이 너무 피곤해하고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일반 시민들도 기상청 예보에 불만을 나타냅니다. 한 숙박업소는 기상특보 때문에 건물 보수 공사를 미뤘습니다. 한아름 되는 나무의 중간 부분이 뚝 끊겨 있습니다. 이번 태풍 예보를 듣고 잘라낸 겁니다. 그런데 태풍은 스치듯 지나갔고 멀쩡한 나무만 잘라낸 셈이 됐습니다.
비가 이, 삼 일 계속 온다 그래서 이제 우리 작업을 하는 걸 중단을 했잖아요. 근데 그 다음날 보니까 비가 안 와요. 그 다음날, 다음날도. 그러면은 굉장히 차질 있고 화가 나죠.
기상청은 여름 대기가 워낙 불안정해 정확한 예보가 쉽지 않다고 설명합니다.
예보 생성 과정에서 불확실성이 증가하게 되고 이로 인해 최종적인 예보가 완벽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이 반복되다 보니 최근엔 국내 대신 해외의 기상정보를 찾는 사람까지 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조휴연입니다.
코로나십구가 길어지면서 국내 여행 방식도 큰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거리두기, 거리두기가 가능한 야영 휴가가 크게 늘어난 반면 항공기와 여객선 등을 이용한 중장거리 여행은 줄어들고 있습니다. 강규엽 기자입니다.
바닷가 소나무 숲속에 텐트 십여 동이 자리 잡았습니다. 평일 오전이지만 야영객들이 벌써 찾아왔습니다. 코로나십구 재확산으로 일부 예약이 취소되기도 했지만 야영장 이용 건수는 예년보다 오히려 십 퍼센트 정도 늘었습니다. 자기 차량을 이용하고 사회적 거리두기도 가능해 코로나 감염 위험이 적다는 생각에서입니다.
실내 관광 명소들은 조금 불안하시니까 캠핑장 같은 경우에는 데크 간의 간격들도 넓고 해서 조금 더 캠핑장이나 아니면 이런 야외에 있는 관광 명소들을 선호하시는 것 같습니다.
강원 동해안의 경우 코로나십구 발생이 거의 없다 보니 개인 차량을 이용한 이른바 차박 여행도 인기입니다. 반면 항공기나 여객선 등을 이용한 장거리 여행 형태는 코로나십구 재확산에 따른 부정적 영향이 뚜렷합니다. 밀폐된 공간에 장시간 있어야 한다는 불안감 때문인지 예약 취소가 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동해 묵호에서 울릉도를 오가는 여객선은 다음 달 한 달 동안 운항을 중단했습니다. 플라이강원도 다음 달 일 일부터 당분간 양양 제주 노선 여객기 운항을 절반으로 줄입니다.
코로나 재확산세가 증가됨에 따라서 일부 증편했던 운항에 대해서는 비운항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상 운항 중인 비행편에는 어, 방역을 굉장히 철저히 하고 있기 때문에 안심하고 탑승하셔도 됩니다.
국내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발생한 지 칠 개월째. 감염 위험을 최소화하려는 여행객들이 국내 여행 산업까지 바꾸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강규엽입니다.
춘천시는 코로나 사태 극복을 위한 자체 긴급재난지원금 온라인 지급 신청을 다음 달 칠 일부터 시월 십육일까지 받습니다. 온라인 신청은 농협카드, 농협 비씨카드, 신한카드 등 세 개 금융기관의 인터넷 홈페이지에서 받습니다. 대면 신청의 경우엔 다음 달 십사일부터 시월 십육일까지 읍면동 주민센터나 농협, 신한은행에서 받습니다. 다만 대면 신청 시엔 출생연도 끝자리에 따라 신청 가능 요일이 제한됩니다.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에 당선돼 새로 재산 신고를 한 강원도 출신 국회의원 네 명 가운데 세 명은 재산이 이십억 원을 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회 공직자윤리위원회의 신규 등록 국회의원 재산 신고 내역을 보면 강원도에선 미래통합당 한기호 의원의 재산이 삼십억 칠천여만 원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이어 통합당 유상범 의원이 이십구억 팔천여만 원, 더불어민주당 이광재 의원 이십이억 육천만 원, 허영 의원은 십일억 천여만 원이었습니다. 올해 시월 원주에서 개최 예정인 제팔 회 지티아이 국제무역투자박람회가 온라인으로 전환됩니다. 강원도는 최근 코로나십구 지역 감염 확산 상황에서 조직위와 기업인 등의 의견을 수렴한 결과 참가 기업과 도민의 안전이 최우선으로 판단돼 이같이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강원도 의사협회는 사흘 동안 이어진 의료기관 이 차 집단 휴진이 오늘 자정을 기해 종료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대한의협이 우리의 요구가 수용되지 않으면 구월 칠일부터 제삼 차 전국 의사 총파업을 무기한 일정으로 돌입할 것이라고 밝혀 추후 변동 가능성은 남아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병의원 전공의들은 무기한 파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 재확산에 따라 농기계 임대 사업도 비대면 방식으로 전환됩니다. 원주시 농업기술센터는 다음 달 삼 일 오전 열 시에 임대사업소별로 수확기 콤바인 임대 비대면 추첨을 실시합니다. 콤바인 임대를 희망하는 농업인은 다음 달 이 일까지 주소지 관할 임대사업소에 전화나 방문 신청을 하면 됩니다. 강원뉴스를